세 번째 수업에는 부등식의 활용을 보겠습니다. 일부터 십까지 쓰여져 있는 카드 중에서 연속인 세수로 그 합이 십보다 크면서 세수가 가장 작은 경우를 찾아볼게요. 이때 이, 삼, 사를 뽑으면 어떻게 되나요? 이, 삼, 사를 뽑으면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는 구가 되니까 십보다 크지가 않네요. 그래서 이 선택은 옳지 않습니다. 그런데 삼 더하기 삼, 사, 오를 뽑는다고 하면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는 십이가 돼서 십보다 커요. 그래서 이 선택은 옳은 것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삼, 사, 오를 뽑을 때 조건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세수가 되는데요. 세수가 연속인 자연수니까 세수 중 가장 작은 수를 x라고 두면 가운데 수는 x보다 하나 큰 x 더하기 일이 되고 그 다음 수는 x 더하기 이가 되겠죠. 그렇다면 이것을 모두 더한 것이 십보다 큰 경우 찾아보면 되는데요. 이때 x끼리 더해주면 삼 엑스가 되고 그리고 일과 이를 더하면 삼인데 양변에 삼을 빼게 되면은 여기 우변은 십에서 삼을 빼면 칠이 되니까 삼 엑스가 칠보다 크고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x는 삼분의 칠보다 큽니다. 그런데 여기 x는 자연수니까요. 삼분의 칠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가 삼이 되니까 구하는 x의 값은 삼이 되고요. 세수는 삼보다 삼과 삼보다 하나 큰 사, 그리고 삼보다 이 큰 수인 오, 이렇게 세수 삼, 사, 오가 답이 되는 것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반올림도 자주 사용하죠. 예를 들어 삼 점 팔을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사가 되고 삼 점 사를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삼이 됩니다. 그렇다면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오가 되는 수들은 어떤 수일까요? 이럴 때 우리 부등식을 사용해주면 되는데요. 우리가 구하는 수를 x라고 하면은 x를 반올림하였을 때 오가 되는 모든 x를 찾으면 되겠죠. 이때 x는 오보다 크면서 반올림 때문에 소수 부분이 사라지는 수도 있고 오보다 작지만 반올림하여 오가 되는 수도 있어요. 그래서 x는 사 점 오 이상 그리고 오 점 오 미만 이 범위일 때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오가 되는 겁니다.
이번에 문제를 풀어보면요. 미나가 칠백 원을 가지고 있고 준수는 삼백 원을 가지고 있는데 매일 미나는 백 원을 더 받고 준수는 이백 원을 받는다면 며칠 뒤 준수가 가진 돈이 더 많아질지. 자, 이거 식을 한번 세워볼까요? 미나는 여기에 날수를 X라고 할게요. 그렇다면 미나는 칠백 원에서 출발해서 백 원씩 더 받습니다. 며칠 동안, X일 동안. 그리고 준수는 삼백 원에서 이백 원씩 X일 동안 더 받게 되죠. 이때 준수가 더 많아야 되니까 어떻게 범위를 표시할까요? 준수가 더 많은 방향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. 그렇다면 이제 이것을 식을 정리해주면은 먼저 백 엑스, 이백 엑스 그래서 X끼리 모아주게 되면은 백 엑스가 되겠죠? 그쵸? 한쪽으로 모아서 이항해서 그리고 칠백, 삼백, 칠백에서 삼백을 빼면 사백이 되니까 이렇게 되고 양변을 사로 나, 백으로 나누어주면 X는 사보다 크네요. X는 자연수니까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은 사보다 큰 가장 작은 자연수 오가 되겠죠? 그래서 오 일 뒤에 처음으로 준수가 가진 돈이 많아집니다.